안녕하십니까. Kolmar BNH 대표이사 정화영입니다.
전 Kolmar BNH 대표 김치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Kolmar BNH 식품연구소의 책임연구원 박예수입니다.
저희 Kolmar BNH는 말 그대로 아름다움과 건강함을 추구하는 글로벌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원료 제조 기업입니다. 저희 Kolmar BNH는 한국 최초 민간 합작 회사입니다. 저희는 2013년에 건강기능식품 전문 제조회사인 한국푸디팜과 선바이오텍이 합병하여 Kolmar BNH라는 사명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당사는 건강기능식품의 컨셉부터 완제품 생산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R&D 기반의 ODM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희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지정 우수기업연구소로 선정되기도 하는 등 2015년도 코스닥 상장을 이루어내었습니다. 또한 상장 이후 2016년부터 3년 연속 코스닥 라이징 스타에 선정되었고 2018년도에는 5천만 불 수출의 탑을 달성하여 글로벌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체로 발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Kolmar BNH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노하우 및 기술을 융합한 미래창조과학부 등록 제1호 연구소 기업이라는 점에서 더욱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최초의 민간 합작 회사고 또 원자력 연구소 기술을 가지고 만들었다, 이렇게 매스컴의 주목도 많이 받았고,
헤모힘은 주원료가 천궁, 당귀, 작약의 순수 한방천연물에 폴리사카라이드란 분획을 하는 신기술이 도입되어서 우리가 섭취를 하면은 바로 몸에 적용이 되는 약효가, 그러한 장점 때문에 오늘날의 헤모힘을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완벽하게 개발하게 되었지요. 근데 저희들에게는 너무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들도 제품만 만들어 놓으면 여기저기서 뭐 제품 막 달라고 할 줄 알았어요.
지금은 뭐 누구나 다 아는 헤모힘이지만은 2006년도에는 제품을 거의 팔지를 못했습니다.
시장 조사를 쭉 해보니까 매치가 잘 안 된다. 원자력이 무슨 건강식품과 화장품을 개발을 하냐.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연구소 중에서 제일 큰 연구소가 원자력 연구소거든요. 원자력 연구소에서 뭐 원자력 발전소만 연구하는 게 아니고 지금 원자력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식품도 개발을 하고 뭐 농업에 이용되는 뭐 육종이라든지 이런 것도 연구를 하고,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 마케팅 쪽으로 봤을 때는 이 원자력을 내세워 가지고는 상당히 이렇게 건강기능식품하고 화장품 팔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2006년도에 저희 매출액이 약 한 12억 원 정도, 그리고 직원 수는 한 8명이었던 상황에서 우리 박한길 회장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애터미 박 회장님을 만나가지고 그 마케팅을 잘 하셔가지고 완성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박한길 회장님을 만나서 정말 헤모힘이 애터미의 브랜드가 되는, 애터미의 대표 상품이 되는 여기까지 오게 된 게,
그 아톰미는 박 회장님이 네이밍을 하신 거고, 아주 과감하게 애터미라고 이렇게 설 수 있는 박 회장님이 어떻게 보면 대단하신 분이죠.
헤모힘은 저희의 상품이기도 하지만은 애터미의 말 그대로 대표 상품인 것입니다. 헤모힘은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 단일 제품 1위를 기록한 대표 상품이기도 합니다. 2010년 미국 법인을 시작으로 현재 13개 국가까지 진출하였습니다. 매출 또한 1조 이상을 달성하였습니다. 저희 콜마 B&H도 애터미와의 인연으로 2010년 300억을 시작으로 2018년에는 3,360억의 매출을 달성하여서 10배 이상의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이렇게 누가 앞으로 나가면 뒤에서 챙겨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아마 저희들이 그런 역할을 조금 하지 않았을까 지금 생각하면, 만약에 그렇게 콜마나 B&H 이런 게 아니었으면 이렇게 빨리 커 나가는 회사에 어떻게 물건 대주기도 굉장히 이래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런 관계가 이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잘 맞물려야 되는데 참 잘 맞물려 가지고 잘 진행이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 또한 애터미와 저희 콜마 B&H가 동반자적 관계로 만들어낸 최고의 결과물이다 생각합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이것은 우리 머리에서 지워지지 않는 우리 애터미만의 경영 철학입니다. 헤모힘 부분이 아주 모범적인 사례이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초창기에 저희들이 지금 현재 주는 가격을 했을 때는 굉장히 어려웠어요. 우리 회장님한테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엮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가격을 책정을 할 때 뭐 한 달에 10만 개 이상 우리가 팔 거라고 생각하고 책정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뭐 거의 안 믿었다고 봐야 되겠죠. 저는 그때 봤을 때는 뭐 한 2, 3천 개 정도 나갈 때 같은데 그거 누가 믿겠어요. 그런데 그게 뭐 금방 이렇게 뭐 몇만 개씩 이렇게 팔리면서 매출 상승이 가팔랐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헤모힘하고 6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매출이 올라갔었어요.
만약에 그때 주산을 갖다가 바로 이래 튀겼다 이렇게 해줬으면 지금 현재 가격으로는 못했겠죠.
헤모힘은 맨 처음에는 30% 시작을 하였으나 좀 더 우리 사업자들에게 좀 더 좋은 조건을 저희들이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한 결과 또 42% 증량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60%까지 증량이 되었는데 당연히 품질과 가격은 그대로였습니다. 많이 판매하니까 많이 생산하게 되었고 많은 원료를 한꺼번에 구매하는 가격을 낮출 수 있었고 연속적으로 생산을 하니까 생산 비용이 낮출 수 있었고 또 이거를 더 많이 파니까 우리 모든 사업자들에게 품질은 그대로 가격도 그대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모범 사례가 그렇게 탄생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이 문제가 아니고 저희들이 조금 덜 남더라도 많이 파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적정한 이윤만 저희들은 남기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원가가 줄어드는 만큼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돌려줄 수 있는 방법을 그때 찾은 거고, 처음 먹었던 마음 그대로 계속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그렇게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양사의 선순환의 결과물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어려움을 같이 겪었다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지금 초창기에 BNH 교육장을 주고 그다음에 식사를 무료로 해주기도 했는데, 저는 그때도 모든 여기 있는 사업자들이 올 때 이거는 내 회사다, 내 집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끔 그래 편안하게 대해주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사업하시는 분들도 보면 우리 판매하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를 보고 싶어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런 세미나나 이런 걸 갖다가 공장에서 하는 게 효과가 훨씬 좋을 것 같다. 초기에 그렇게 해왔듯이 좋은 효과가 있는 걸 갖다가 지금 굳이 안 할 필요가 있겠냐. 상대방에서 필요한 것, 뭐 어떤 걸 이렇게 해줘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서로 차단해 가지고 그런 거 해주다 보니까 더 신뢰가 쌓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는 아주 아름다운 그러한 역사를 만들었다. 이것이 계속 유지, 개성, 발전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목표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애터미 가족 여러분, 굉장히 영광스럽고 감격스럽습니다. 우리 애터미는 국내 토종 네트워크 사업업체로서 월등한 1등의 자리를 차지하였습니다. 정말 존경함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눔의 문화가 몸에 배어있는 부분이 매우 부럽습니다. 저희 Kolmar BNH도 미력이지만 사회에 더욱더 공헌하고 우리 애터미 사업자 여러분들이 모두가 사업에 성공하는 그날까지 밤낮으로 노력하고 열심히 함께해서 여러분들의 영광이 곧 우리의 기쁨으로 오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